안녕하세요. 지제역 퍼스티움 부동산 평택새댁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평택시 동삭동 모산 영신지구에 위치한 상가주택입니다. 현재 일 층, 이 층 상가가 매물로 나와 있고요. 이 층은 제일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면적은 백십사 제곱미터, 약 삼십사 평입니다. 일 층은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로서 면적은 백십칠 제곱미터, 약 삼십오 평입니다. 주변에 아파트들이 밀집되어 있어 배후 세대가 매우 많으며 모산골 공원과 근접해 있고 코너에 위치해 있어서 노출이 잘 되는 상가 건물입니다. 분할 협의 가능하니 연락주세요.